진달래가 곱게 피던 날 내 곁에 날아오더니 작은 날개 가만히 접어서 내 마음에 꿈을 주었죠. 이젠 서로 정이 들어서.
제가 마이크 울렁증이 있어서 <laughs> 간단히 적은 거 보면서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정기산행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회원님들 가정에 그 복이 많이 오기 기원하겠습니다. 예, 오늘 찬조해 주신 분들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오늘 오성락 안전대장님께서 빼빼로를 찬조해 주셨고요. 회장님 빼빼로, 그 다음에 신재원 대장님 음료수 찬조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어, 먼들 언니, 먼들 언니께서 떡을 이렇게 맛있는 떡을 찬조해 줬어요. 먼들 언니는, 어, 자녀 결혼식에 대한 답례로 이렇게 떡을 찬조해 줬기 때문에 인사말 한번. 함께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너무 반가운 분인데요. 복룡산 같이 이 년 전에 한번 했는데, 닉네임은 예, 동구리, 예, 이쁘신 여성분입니다. 박수로 좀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년 만에 산행이지만 열심히 잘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딱 제 스타일입니다. 예, 그, 어, 방금 나오신 분, 예, 그 지인분이 또 함께 오셨습니다. 예, 예, 반갑게 좀 인사말 듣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떨어져 살 수 없을 때 외로움을 가슴에 안은 채 우린 서로 남이 된 거죠. 실롱이 부르던 날도 어느덧 다 지나가고 내 모습은 이렇게, 내 모습은 이렇게 여위어만 가고 있어요. 내 마음은 이렇게, 내 마음은 이렇게 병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픈 마음 달래가면서 난 누굴 기다리나요? 하염없이 눈물이 자꾸만 잎새 되어 떨어지는데. 부르던 날도 어느덧 다 지나가고 내 모습은 이렇게, 내 모습은 이렇게 야위어만 가고 있어요. 내 마음은 이렇게, 내 마음은 이렇게 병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픈 마음 달래가면서 난 누굴 기다리나요? 하염없이 눈물이 자꾸만 잎새 되어 떨어지는데 하염없이 눈물이 자꾸만 잎새 되어 떨어지는데.
돌아오지 못한다면 가지 마세요. 이렇게 애원합니다. 당신이 원한다면, 그렇게 원한다면 차라리 내가 갈게요.
아니, 안 들으면 안 돼.
지키지도 못할 약속 하지 말아요. 내가 무슨 바보인가요? 당신을 사랑해도 너무나 사랑해도 모든 걸 잊어줄게요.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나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이 마음 어떡합니까?
오, 많이 오 번.
봐봐. 더 앞으로 가 이게.
아니요, 표 상계, 상계 오빠.
여기, 여기, 여기.
네.
이쁘다. 여기도 이쁘고 저기도 이쁘고. 다 이쁘네.
근데 이
근데 다 이쁘네.
당신밖에 몰랐던 나는 이렇게 살아갑니까?
언니 있잖아. 뭘 안녕이야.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저기잖아. 막아놨잖아. 가는 자리가 아니라니까 나는. 이리 가면 연적폭으로 하는 거라고. 여기 올라가면. 위에도 막아놨어. 아까 그 우리 그 사진 찍고 시작하는 점 있잖아. 카페 같은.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성준원이랑 여기 있대. 아, 저기 저 단감도 있어.
이거 뭐냐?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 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람은
됐어. 아이고야.
나는 일부러 안 깎았어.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왜냐면 늦게 먹으면 물러지더라고. 고구마, 이거 군고구마인데 진짜 맛있어.
그 슬픔에
농사진 거.
근데 지금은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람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아 지금도 그런 게 많이 있지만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안 좋아졌어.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아, 여기 예뻤을 것 같은데 언니 아쉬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아무나 못 찍어. 줄 서야 돼. 거기나 지금 오늘의 길이야. 어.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원래 이게 순서대별로 다 조절해 놓으면 돼, 이렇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 참사랑.
대전 구봉에서 왔네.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켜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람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여기 있습니다. 저쪽 막걸리잔 있는데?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자, 이거 됐어요. 홍삼 돈 됐어.
음, 네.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아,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사랑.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사랑.
빨리 와요.
묻지 말아요. 내 나이는 묻지 말아요. 올가을엔 사랑할 거야. 나 홀로 가는 길은 너무 쓸쓸해. 너무 쓸쓸해. 창밖에 눈물 짓는 나를 닮은 단풍잎 하나. 소리 없이 본채만 채 흘러만 가는데 애타게 떠오르는 떠나간 그리운 사랑. 그래도 다시 언젠가는 사랑을 할 거야. 사랑할 거야.
하나의 추억의 페이지에 추억을 만들었으면은 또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었으면 하는데, 우리 모두 그 사랑을 위해서 제가 뚜벅이 산사랑 하면 사랑합니다 이렇게. 저번 주가 너무 머리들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 예행연습을 한번 하셔야 돼요. 제가 뚜벅이 산사랑하면 아니 이러면 안 된다니까. 자, 다시 뚜벅이 산사랑하면 사랑합니다. 자, 머리야.
소리 없이 비춰
간단히 하겠습니다. 뚜벅이 산사랑 하면은 화이팅! 합니다. 네. 뚜벅이 산사랑!
또 뒤에 또 고문이라는 자체 직책을 갖고 계시고 유일하게 어, 뚜벅이 산사랑의 고문으로서 어, 아마 막중한 뚜벅이 산사랑 이래서 많이 이끌어오신 분인데 어, 지금은 뭐 또 고모님이시지만 자, 이영남 고모님의 마지막 인사에 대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항상 네, 항상 제가 하는 말이지만은 올라섰어요.
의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
<laughs> 항상 제가 하는 말, 말이지만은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 한 분 한 분 보기가 너무 행복하고요. 뚜벅이가 왜 산사랑이겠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 산사랑인데 이렇게 함께 영원히 항상 제가 항상 이런 말을 하죠. 영원히 이렇게 늙어가자고요. 이렇게 웃어가면서 산행하면서 뚜벅뚜벅 산행합시다. 예, 뚜벅이 산사랑 사랑합시다 합시다. 자, 뚜벅이 산사랑! 아, 목소리 너무 안 좋아.
살아 있어. 어, 차기 예, 뚜벅이 산사랑을 또 이끌어 나갈 분이에요. 자, 우리, 우리 김현수 수석부회장님의 마지막 준비제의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좀 환영 좀 해주세요.
우리 뚜벅이 산사랑의 그 오늘 첫 차기 첫 임원진들이 나와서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좋고요. 이걸 반기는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여러분? 네, 자충운전 잘했고 우리 뚜벅이 산사랑을 위하여 그러면 영원히 한번 외쳐주세요. 뚜벅이 산사랑!
이거, 이거 아까 나한테 사랑합니다보다 목소리가 커. 이 사람들 다 이름 적어.
여섯 명, 성원 이십칠 명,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이상로 출석! 실업급여. 그래가지고 취업을 하면 이제 실업급여로
소리가 나는 목소리로 사랑합니다 하시고 두 번째부터는.
아, 너무 식상해가지고 이제 안 하려고 했는데, 아우, 나 힘드네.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라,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대 뒤돌아서 후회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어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달려가는 다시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리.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라, 모든 걸 잊고 떠나봐. 뒤돌아서 후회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불러도 다시 볼 수 없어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달려가는 당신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리.
최고 최고.